안녕하세요, 예롱입니다. 저는 지금 수영강에 왔는데요. 제가 수영강에 온 거 오랜만에 보시죠? 오늘은 이렇게 시티라이더 복장으로 시티라이딩을 할 거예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카페딩을 갈 건데 온천천 카페거리에 있는 카페 중에 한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건 제가 미니벨로 탈 때 자주 갔던 코스인데 이제 전 로드타는 예롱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발전된 코스로 해서 온천천 끝까지 찍었다가 다시 카페거리로 돌아와서 카페를 가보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우선 오늘은 제 알레, 새로워진 알레를 보여드릴게요. 뭔가 달라진 점 혹시 아시겠어요? <laughs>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laughs> 바로 휠이랑 rack을 달았는데요. rack은 전기 아니고 드론 넣는 rack입니다. 그리고 휠은 마빅 코스믹 에스엘이인데요. 이게 이제 엑살리스라고 해서 특수 도료를 발라놔서 알카본인데 알루미늄처럼 은색이 아니고 카본처럼 검은색이죠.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아도 저 패드 부분이 까만색 칠이 벗겨지지 않아요. 대박이죠? 엄청 고가의 휠이랍니다. 그럼 이제 가볼게요.
예전에는 이 수영강 길이 너무 좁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탈만하네. 내가 발전했나 보다. 여기서 내려가지? 오케이. 아, 슝. 헐, 이렇게 자전거 도로 가운데 세워놓다니 정말 나빴어. 이걸 보시는 제 구독자분들은 안 그러실 거라 믿습니다. 어, 애기야. 애기야. 아, 확실히 주말 수영강 사람 많다. 맞아. 또 우리가 요새 계속 야라 해가지고 사람 없는 거에 익숙해져 있었어. 오! 전기 소리. 그니까. 나는 전기 타면 그냥 로드 탈 때보다 느리던데. 다들 어떻게 저렇게 빠른 것이냐. 와, 큰일 났다. 벌써 배고프다. 삼십 분 안에? 삼십 분 안에 온천천 끝까지 찍는 거야? 어, 먹고 가? 먹으면 타기 싫어지는 거 아니야?
먹고 그냥 돌아오면 레전드. 샤방하게. 그게 찐 샤방 라이딩. 아니야, 그래도 한 번 탈 때 많이 탄 걸 좋아하니까 갔다 오자. 발전하, 발전해야지, 사람은. 나 온천천 끝까지 한 번도 안 가봤잖아. 이거 잠깐만. 기어가 아우터 앞에 거 이너야? 아이, 왜 잘 안 바뀌냐 계속.
힘을 더 빡 줘서 끝까지 눌러.
아, 됐다. 헐, 벌써 온천천이야? 왜 이렇게 짧아? 뭐냐는? <laughs>
더 타면은 온천천도 짧아져.
뭐냐는? <laughs> 시라소니. 와, 나 이제 여기 탈 때 약간 요령이 생겼어. 배, 배에 힘 빡 주고 손에 살짝 대. 이 덜덜덜덜 지나갈 때.
발 안에 엉덩이가
그럼 좋아. 아, 근데 엉덩이는 내 알레가 무저간장이어가지고 안 아파. 헐, 온천천 밑에 다 엎었네. 여기서 브레이크 잡아주고. 호호. 벌써 합수부 대박. 와, 예전에는 저기 온천천 수영강 합수부 오면 무조건 쉬어야 했잖아. 힘들어가지고. 어, 여기가 그건데, 카페거리인데. 올라가 볼까? 미안해, 너무 늦게 말해서. 어디 가지? 여기 이렇게 한번 돌아볼래?
아, 먹을 거야 지금?
아, 맞다. 온천천 끝까지 가기로 했지. 미안해, 까먹었어.
내가 까먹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미안해, 다시 갈게.
내가 그냥 한번 보고 간다 했는데.
다시 돌아가자.
지금 바로 먹어도 돼.
아니야.
아니,
찍고 먹자. 온천천 끝까지 찍고 다시 돌아와서 먹기로 했었는데 까먹었어요. 카페거리를 보자마자 눈이 멀었나 봐요. <laughs> 순간 먹을 생각에 너무 신나가지고.
그 생각하다가 여기 온다고.
그니까 홀린 듯이 올라갔지 않아? 갑자기 틀어서.
올라가 볼까?
어, 이거 뭐야?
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가야 되지? 당황스럽네. 온천천 전부 공사 중인가? 그럼 여기서 먹고 수영강 끝을 찍고 올까? 좋아.
지금 너무 배가 고픈 제 눈에는 여기도 저기도 싹 다 맛있어 보이는 곳들 뿐입니다.
지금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주문 과정이 정말 장난 아니었어요. 완전 혼선 그 자체. 여기 엄청 사람이 많고 직원들도 엄청 바쁜 곳이니까 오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지금 음식이 나왔어요. 완전 고도로 흥분한 상태. 엄청 맛있겠죠? 스승님은 얼굴 공개를 싫어하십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새우 로제 파스타랑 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무슨 부치노 피자? 그런 거 시켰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맛은 자막으로 남기겠습니다. 이제 다시 밥을 먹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타야 돼요. <laughs> 배부르면 타기 싫어지는 거 저만 그래요? 근데 또 타면 배고파서 배부르고 싶다? 이게 참 간사하다 내가. <laughs> 오늘 사람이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미세먼지가 좀 걷혀가지고 근데 괜찮아요. 온천천에 주말 온천천 이 정도면 아주 나이스. 오, 그래, 로드면 저렇게 좀 빨리 가야지. 근데 저는 자전거 도로에서는 빨리 가지 않아요. 빨리 못 가는 거야? 아닙니다. 빨리 갈 수 있어요. 근데 빨리 안 가는 거예요. <laughs> 벌써 합수부다.
이제 수영강으로 넘어가 봅시다.
아, 자전거와 산책자의 콜라보레이션. 커브 돌아주고요. 멈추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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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쭉 가? 오케이. 쭉 갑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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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드디어 앞에 뚫렸다. 저 앞에 댕댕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댕댕이는 작고 귀엽고 소중하기 때문에 지켜줘야 돼. <laughs> 아!
카카오바이크 진짜 많네. 카카오바이크 한번 타보고 싶은데. 오른쪽. 오! 여기 딱 넘어오면 원동역이다. 우리 왔었던. 그저께 왔잖아. 그저께 야란했는데 여기 지났었거든요. 여기 딱 오면 여기부터 이제 자도에 사람이 좀 없어요. 저쪽은 합수부 쪽은 사람이 엄청 많고 자도는 낙동강이 짱이긴 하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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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근데 여기 살짝 길이 안 좋아요. 수영강이 길이 안 좋고 온천천이 길이 괜찮은데 맨날 공사 중이어서 길을 탈 수가 없어. 오늘도 그렇고 아까야 조심하고 자전거 탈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사실 병원에서 무리한 운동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제가 사이클을 타는데 자전거를 타도 괜찮을까요? 하니까 사이클이요? 선생님이 사이클은 무리한 운동이잖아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무래도 그렇죠. 그러면 얼마나 있어야 자전거 타도 괜찮을까요? 하니까 한 달은 최소 한 달을 무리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이 주 정도 간을 살짝 보다가 병원 치료 끝나고 약도 다 먹고 이제 이명도 안 들리거든요. 너무 다행이죠. 그래서 자전거를 탔어요. 금요일 밤에 탔는데 귀가 살짝 먹먹한 거예요. 그래서 좀 무서워가지고 어제 또 미세먼지도 심하고 그래서 하루 쉬면서 좀 보다가 또, 또 하루 쉬니까 괜찮아지길래 오늘 나왔습니다. 그날 조금 금요일 야라를 살짝 빡세게 탔거든요. 불가사리 코스 아시죠? 그중에 갈치고개 하나 넘어가지고 다섯 개 다 넘는 날이 오겠죠? <laughs> 오늘은 그래서 리커버리 라이딩, 카페딩 너무 좋아요. 카페딩. 오, 부산에 카, 자전거로 가기 좋은 카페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오늘은 부바스 갔는데 아마 재방문은 안 할. 오, 기분 좋아. 와, 이 날씨 더울 때 바람 가르면서 타는 이 기분 타본 사람은 알죠? 어, 여기 그래블길이다.
금요일에 여기 타는데 완전 깜깜해서 전조등 불빛만 의지해서 갔거든요. gravel gravel 하고 좋네. 오! 오! 좋아 좋아. 밑으로 오케이. 뒤에 없고 앞에 없어요. 오, 좋다. 벌써 반여동입니다. 저기 반여동 산물시장이 보여요. 우와, 댄싱 치네. 대박. 부럽다. 나도 댄싱 칠 줄 알았으면. 으아, 턱 조심. 난 당했어. 오늘도 스승님은 대답이 없습니다. 괜찮아요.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간다고 말할 때는 최대한 친절하게 말해야 돼요. 오. 그 추월을 했으면 조금 빨리 가줘야 돼요. 간격이 살짝 벌어지게. 우린 다들 매너를 겸비한 지성 있는 자족들이잖아요. <laughs> 뭔가 수영강 자전거 도로 끝에 냄새가 나고 있어요.
그 냄새를 쫓아서 달리다 보니까
수영강 끝에 도착했어요. 아! 여기 완전 풀숲에 둘러싸여 있죠. 저기 보시면 짠! 저기가 수영강 자전거 도로 끝이랍니다. 짝짝짝짝! 로드 타곤 처음 와보네. 여기 왔으면 사진을 남겨줘야 돼요.
음, 예쁜 척 자아도취 짤도 남겨줍니다.
리커버리 카페딩 성공! 오늘 맛있게 먹고 커피도 맛있게 마시고 수영강 끝까지 오랜만에 찍어봐서 엄청 좋아요. 리커버리 잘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럼 이제 저는 조심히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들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